그럼 이렇게 다 했어요. 이렇게 하나님께서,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지성으로 안다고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아요. 뭐 나한테 전화한 유병언 따라다녔던 그분이 깨달아 구원받는다. 깨달아야 아는 것은 지성의 영역이에요. 믿음, 마음이라는 것은 의지의 영역에 있는 그것이 작동해야 돼요. 하트가. 죄의 지옥, 심판, 보혈의 능력, 네 죄가 용서되었다. 네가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의지의 영역에 있는 마음을 행사하잖아요. 선물을 받는 거예요. 그게. 저같이 좀 단순 무식한 사람은 잘해요. 영적 기도가 가짜 복음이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확률이 거의 없어요. 왜 그런 줄 아세요? 내가 구원받았어요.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 흘리신 피를 높이고 그걸 믿겠다고 말하잖아요. 그걸 왜 가짜라고 말해요? 영적 기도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한 명도 못 받아요. 자기 주변에. 못 받지 당연히. 이걸 지성의 영역에서 아무리 해봐요. 날라리예요. 날라리. 전부 지옥에 가는 거예요. 날라리들은. 나는 우리 병사들 구령할 때 땀물에 젖어있는 아이들이 야, 하나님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렇게 쭉 얘기하잖아요. 같이 기도하면 엉엉 운다고요. 그럼 천사처럼 환해져. 내가 그걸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. 눈빛이 변하는 걸 너무나 똑똑히 봤어요. 영적 기도하면 구원을 못 받는다고요? 그 우리 95세 우리 모친 만세 불렀잖아요. 내 죄가 용서되었다고. 나 이제 하늘나라 간다고. 그러니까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그럼 만세 부르면 구원받는 증거냐고. 거기서 이제 끝난 거예요. 그 사람이. 예수님의 피를 믿겠다고 만세 부르는 거예요. 기쁨이 드러나는 거예요. 그 사람들. 구령을 안 해보니까 내가 말하는 말을 뭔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.